오늘은 11월 17일입니다. 이거는 제가 먹으려고 심은 배추인데 절임 배추 해도 될 정도로 지금 자랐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늘이 지금 잘 안 났는데요. 이게 뿌리가 지금 부실해서 그럽니다. 이 밝은 촉진제를 좀 뿌려야 됩니다. 그리고 저쪽 마늘은 잘 나왔죠. 제가 홍산 마늘인데요. 저건 잘 자랐고, 이건 남도 마늘 같은데요. 홍산 마늘인가요? 이게 역삼투압 피해를 좀 입었습니다. 제가 표충 시비를 했기 때문에요. 예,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첫 번째 제 고정 댓글을 참조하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특이한 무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무 못 보셨죠? 땅 위에서 크는 무요. 이게 단무지용 무입니다. 제가 먹으려고 심은 건데요. 보통 무는 여기 요 무청 부분이 이 땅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단무지용 무는 땅 위로 큽니다. 이렇게. 예, 지금 단무지용 무를 지금 수확할 때가 됐습니다. 이거를 뽑아서요. 가정식 단무지하고 공장식 단무지하고는 다릅니다. 공장식 단무지는 바로 뽑아서 공장으로 가서 단무지를 담그는 것 같은데, 가정식 단무지는 이걸 뽑아서 한 일주일 정도 햇볕에 말립니다. 그러면은 약간 쭈글쭈글해집니다. 수분이 빠지고요. 수분이 빠져서 약간 쭈글쭈글해지면서 이거를 단무지를 담게 되면은 물이 핑핑 안 나오고 물이 안 나옵니다. 물이 없어요. 물이 없고 대신 쫄깃쫄깃한 맛이 납니다. 단무지가 쫄깃쫄깃한 단무지 안 드셔보셨을 겁니다. 가정식 단무지는 쫄깃쫄깃합니다. 나중에 제가 가정식 단무지 담그는 방법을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요, 이게 찍은 이유가 순돌이와 대근이인데 풋고추가 굉장히 크죠. 지금요. 사람 손가락에 비해서. 예, 굉장히 큰데요. 이게 탄저병에 굉장히 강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렇지만 두 달 동안 탄저병 약을 안 하니까 탄저병이 이렇게 걸립니다. 탄저병이 안 걸릴 줄 알았는데 걸립니다. 이제 12월 초까지 둬도 이게 이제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이제 고추대를 뽑아야 할 것 같습니다. 풋고추는 좀 따고요. 예, 이걸 다 익힐 수는 없습니다. 12월 초까지 놔두면 앞으로도 더 많이 익겠죠. 더 많이 익겠지만은 뭐 다른 일도 해야 되고 또 된소리 오면 안 되니까요. 이걸 따야겠죠. 예, 그래서 지금 결론이 그겁니다. 순돌이와 대근이 고추를 11월 말까지 계속 두려면은 10일에 한 번 정도는 꼭 탄저병 약을 해야 됩니다. 두 달 동안 탄저병 약을 안 하니까 결론이 이렇게 탄저병이 걸립니다. 내년에도 순돌이와 대근이 고추를 하고요. 내년에는 밭을 바꿉니다. 여기가 아니고 다른 밭에 옮겨서요. 모종을 직접 지어서 내년에는 아주